먼저 첫 번째 예로 살펴볼 종목은 하이트진로입니다. 다들 익숙하실 것 같은데요. 맥주 하이트 그리고 소주 참이슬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맥주와 소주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자주 사 먹는 그런 주류이고요. 서민 물가와 직접적으로 다 있다 보니까 특히 가격을 인상하기 어려운 품목 중 하나입니다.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는 2012년 4분기에 소주 참이슬 가격을 한 차례 인상했고요. 이후 3년 동안은 동결되었습니다. 그러다가 2015년 11월에 소주 참이슬 가격을 5.6% 인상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시에 내 월급 빼고는 다 오른다고 사람들의 불만이 꽤나 많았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하이트진로의 소주 가격 인상 발표 이후에 주가는 어떻게 흘러갔을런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2015년 11월 27일에 참이슬 가격 인상 소식이 최초로 보도되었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동안은 사실 주가가 굉장히 잠잠했었거든요. 그리고 2016년 1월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해서 단 2, 3개월 만에 30% 이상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하이트진로의 소주 가격 인상 소식을 시장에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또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하이트진로의 참이슬 가격 인상 소식이 보도된 후에도 주가 상승까지 무려 한 달이 넘는 시간이 걸렸다는 것인데요. 사람들은요, 어떤 특정 소식이 시장에 알려지면 그 소식은 이미 다 주가에 반영이 되었다고 생각해서 나만 아는 정보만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는 기관 투자자는 일반 투자자보다 정보 면에서 훨씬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기관 투자자는 그들의 직업에서 오는 어떤 힘도 있을 거고요. 매일매일 주가와 기업을 체크하다 보니까 일반 투자자보다 훨씬 더 빨리 정보를 취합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들이 얻는 정보가 특별하게 다르거나 한참 전에 미리 알거나 하는 것은 아닙니다. 소주 가격 인상 소식이 발표되고도 주가 상승까지 한 달이 넘게 걸렸던 이유는 소주 가격 인상이 하이트진로의 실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시장에서 분석하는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